반갑습니다. 김효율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들 2020, 2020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그런데 제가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안 좋은 소식이 뭐냐? 여러분들 성탄절에 뭐합니까? 교회 가서 뭐 주님 주님 하죠? 우리 건물 주님께서 월세를 14만원을 올려달랍니다. 올려달래. 와, 이거는 제가 연봉 인상률보다 더하게 더 올라가, 퍼센트로 치면 더 올라갔어요. 내가 이 연봉으로 커버를 치지를 못할 정도로 계속 올라가. 스트레스가 받지만 제 다른 옵션이 없어가지고 뭐 그대로 죽기 살기로 내가 그냥 연장을 하기로 결정은 하였지만 기분이 안 좋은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사람이 예? 그냥 먹고 살라는데도 돈이 필요하다, 돈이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우리 회계사, CPA, 미국 회계사들이 받는 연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. 인터넷 처음, 아, 이게 진짜 받는 긴가? 아, 나는 이 주변의 사람들 보면 이 정도로 안 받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저의 경험과 뭐 일반적으로 이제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런 정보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경상도 사람들 뭐랍니까? 살, 살카죠? 쌀 못하고 살아죠? CPA 아니고 CPA, CPA 정확하게 합시다. CPA, CPA의 연봉 바로 첫 번째 들어갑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 회계법인이 가지는 직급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제 제일 밑에 스태프 아니면 뭐 associate, 이게 1년차에서 3년차 그 사이의 사람들인데, 이런 사람들은 뭐 하냐? 바로 대학 졸업하고 바로 뽑은 사람들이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심부름 같은 거 할 수도 있고, 제일 밑에 일을 하는 거죠. 제일 뭐 그냥 뭐 주는 대로 뭐 따라하고 제일 간단한 그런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뭐 연봉도 작겠지요. 그런 사람들, 그게 첫 번째 단계고, 두 번째로는 뭐냐? 한 4년차에서 6년차, 4년차에서 한 6년차 되면은 그때는 아, 이게 조금 이제 시니어, 네가 조금 해봤으니까 그래도 요 밑에 스태프 정도는 네가 트레이닝 할 수 있고 가르쳐 줄 수 있고, 그리고 또 위에서 들으면 그래도 어쨌든 네가 오래 있었으니까 이해도 좀 잘하고 실제로 네가 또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경험이 있다. 그런 senior accountant 뭐 이렇게 해가지고 4년차에서 6년차. 그리고 또 세 번째 단계로는 매니저. 그때 밑에 있는 그 스태프랑 시니어를 잘 굴려서 어떻게 하면 쪽쪽 빨아먹어서, 아니 어떻게 하면 돈을 딱딱 버짓, 그 예산에 딱 맞춰가지고 프로젝트를 끝낼 수 있냐, 그런 managing skill, 그런 관리하는 스킬이 바로 매니저. 요 사람들은 그 빠르면 5년, 뭐 6년 사이인데 6년에서 한 10년, 시니어 매니저도 있는데 그걸 다 합쳐서 뭐 한 6년에서 10년이라 칩시다. 그런 사람들을 매니저, 뭐 더 올라가면 시니어 매니저 있고, 그 다음에 뭐냐, 뭐 디렉터, 이렇게 회사마다 이름이 다른데 그 뭐 시니어 매니저 위에는 뭐 디렉터, 뭐 부서마다 다릅니다. 뭐 principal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런 네 가지가 있고 그 위에가 뭐냐, 우리 이제 회계법인의 꽃, 뭐 회계법인뿐만 아니라 뭐 로펌, 뭐 다른 데도 뭐 다 파트너로 돼 있으면 다 비슷하게 파트너가 있습니다. 파트너들은 거의 뭐 내가 갖고 오는 대로 그 뭐 비례해서 돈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1년에 2억, 3억, 4억, 5억, 6억, 뭐 네가 버는 대로 네가 갖고 오는 그 클라이언트, 그 손님대로 더 벌 수 있다. 뭐 끝이 없다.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뭐 스태프, 뭐 시니어 매니저, 그 다음 뭐 디렉터, 그 다음에 파트너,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로 간단하게 보시면 되는데, 물론 이제 연차별로 이제 조금씩 임금이 상승하는 건 있지만 요 사이에 직급 사이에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연봉 상승률이 꽤, 꽤 많이 오릅니다. 뭐 10%에서 20% 사이로 오르는 것도 있고, 뭐 물론 이제 자기 하기 나름이겠지만, 그래서 연봉이 뭐 끝내줍니다. 연봉 자체로만 보면은 이만한 그런 직업이 없다. 이만한 직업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두 번째로 실제 연봉 수준을 한번 알아봅시다. 우리가 이제 인터넷에 많이 떠돌고 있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워낙 미국이 워낙 크니까 이게 평균치를 냈어요. 평균치를 내가지고 뭐 도시마다 또 뭐 거기에서 이제 인력 수급 상황 뭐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, 평균만 보면은 1년에서 3년 사이는 여기 평균 연봉이 얼마냐? 제가 이제 세무 쪽으로 했으니까 tax 쪽으로 보면은 거의 한 6만 정도, 그러니까 1년에서 3년 사이 다 합친 사람 평균 연봉 한 6만으로 보는데 아마 5만 5천에서 뭐 올라가면 한 6만 5천까지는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또 이게 또 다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그 다음 시니어들은 이제 3년에서 한 5년차, 6년차까지 되는데, 이 사람들을 보면은 이제 평균치가 중간치가 한 7만 3천, 7만 3천 불, 미국 돈으로 7만 3천 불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매니저가 그 10만이 넘어갑니다. 10만, 10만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, 뭐 많이 번 사람은 거의 뭐 15만까지 받고, 근데 매니저가 바로 된 매니저 말고 이제 경력 있는 매니저일 수도 있기 때문에 거의 뭐 10만에서 뭐 14만 사이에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시니어 매니저, 디렉터, 뭐 이 사람들은 거의 뭐 파트너 되기 전이니까 많이 받죠. 거의 뭐 10만에서 뭐 20만 사이 가까이 받습니다. 연봉에 뭐 1억에서 2억, 2억 5천까지 뭐 받을 수 있다. 요렇게 나옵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이 사람들이 돈을 받냐고요? 그거 당연히 받습니다. 받는데 세금 떼고, 또 우리 뭐 미국 어떻습니까? 주별로 세금 떼고, 또 그 각자 사는 도시에 따라서 월세 내는 거, 집세 내는 거 다르지요. 그게 이제 제가 세 번째로 얘기를 드릴 건데, 세 번째는 뭐냐?
우리가 실제로 이 연봉을 받는다 칩시다. 그렇지만 저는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돈을 버는 거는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. 물론 내가 친구들이랑 술 마실 때 한국에서야 좀 약간 가능한 얘기지. 왜냐, 한국은 작은 나라고. 어쨌든 내가 연봉 뭐 6천이라면 6천에 대한 그런 인식이 대한민국 전체에서 한 번에 딱 하나로 딱 잴 수가 있잖아. 왜냐면 이제 연봉 6천 하면 아, 그래도 잘 번다. 7천 하면 잘 번다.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미국은 달라요. 미국은 왜 다르냐? 집세가 엄청나게 비싼 곳도 있고 집세가 싼 곳도 있고, 내가 연봉 6천을 합시다. 연봉 6천을 캘리포니아에서 6천을 번다 그러면 완전 거기 하층, 최하층까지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그 우리가 그 지원을 받아야 되는 뭐 저소득층 그 안에 속합니다. 연봉이 6천이라 하면은 이 사람들 지원을 받아야 될 사람이에요. 그렇지만 조금 다른 데 가가지고 시골 뭐 내가 있었던 미시시피에 딱 가가지고 미시시피에서 6천 받는다 그러면 아, 뭐 평균 이상은 받는다 이런 상황인데, 똑같은 6천이라고 우리가 아, 이 함부로 술 마실 때는 6천 번다 하면은 한국에서 통하지만 미국에서 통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떻다? 내가 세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데, 이게 연봉에 대해서 실제로 알아야 될 것, 실제로 고려해야 될 거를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고려해야 될 것 중에 첫 번째가, 미국은 지리적으로 큰 나라입니다. 큰 나라인데 이게 한국에서 이제 살아신 분은 이제 저도 이제 와서 느낀 거지만 미국은 너무 크기 때문에 또 이 주별로 세금도 달라요. 세금도 다르고 주세도 집세도 퍼센트도 다 다르고, 그러니까 내 실제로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이 얼마인지를 내가 잘 몰라요. 자, 이게 어려워. 또 뭐 무슨 기름값도 다 다르고 주별로. 그러니까 내가 이게 연봉만 막 1억 받는다 해가지고 뉴욕에서 1억 받는 거 뭐 좀 밑에 남쪽에서 1억 받는 거 차이가 엄청 큽니다. 그 밑에 남쪽 1억 받으면요 진짜 부자. 근데 이제 뉴욕에서 1억 받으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네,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첫 번째로 그 도시, 그 위치, 부자 주에는, 부자 도시에는 돈을, 연봉이 많아도 돈을 많이 쓰게 되고 그냥 똑같은 거 먹어도 돈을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조금 이제 물가가 싼 주나 싼 도시에 가면은 이거는 뭐 적게 벌어도 내 주머니에 남는 게 많다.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와 뭐 그런 환경, 그 아름다운 도시, 아름다운 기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요 연봉 고려할 때 요 주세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. 그런 말씀 드리고요. 두 번째로는 뭐냐? 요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대체 자원의 수급 상황. 아, 이거 어려운 말이죠. 여러분들 생각하기에, 아, 내가 연봉을 받을 때 만약에 내가 중소도시에서 큰 도시로 이직을 할 때, 내 연봉을 올려달라고 할 때, 아, 우리, 연봉 거기 가면 물가가 비싸서 연봉을 좀 올려서, 연봉 좀 맞춰줘야겠는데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, 그 회사 입장에서는 내가 똑같은 돈으로 요 인력을 여기서 구할 수 있나, 대체 비용, 대체 자원의 유무에 따라서 이게 연봉이 결정이 된다. 이게 사실 물가랑 크게 물론 상관은 있지만, 왜냐면 이제 내가 직원 입장에서 물가가 너무 비싼 데는 내가 별로 안 가고 싶은 그런 것도 있겠지만, 결국에는 이게 회사 입장에서 돈 싸게 주고도 얻을 수 있으면은 굳이 뭐 내가 물가가 비싸다 해도 연봉을 많이 꼭 절대적으로 많이 주는 건 아니다. 딱 비례해가지고 정비례해가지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에 이직을 하거나 뭐 연봉을 이제 첫 직장을 얻거나 할 때 여기서 아, 내가 여기 물가가 비싸고 하도 뭐 연봉을 더 많이 받을 것 같지만 실제로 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적을 수 있다. 왜냐? 거기 만약에 큰 도시면은 여러분들이랑 경쟁할 사람이 너무 많아요. 특히나 큰 도시에는 저같이 외국인 사람들 엄청 많기 때문에 막 죽을 쓰고 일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 사람들은 뭐 어쨌든 비자 안 되고 뭐 안 되고 하면 자기 나라 가야 되니까. 그럼 내 한 달에 그 50만 원만 50만 원만 남아도 내가 하겠습니다. 그 뭐 그런 사람들 많은 데는 여러분들의 연봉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딱 정해지는 순간 정해지는 그 선이 있다고. 이렇게 연봉을 이제 처음에 뭐 들을 때 연봉을 이해를 할 때 이런 정보를 알아야 된다. 그리고 또 어떤 정보를 알아야 되냐? 만약 여러분이 외국인이라면은 비자, 영주권 이런 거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. 왜? 이거는 공짜가 아니에요. 뭐 변호사, 뭐 회사 인력 쓰고 뭐 여러분들이 신청하는 신청 비용 다 써야 됩니다. 근데 무슨 기업의 자선단체입니까? 여러분들이 뭐 외국인 저기 뭐 김정은이 계속 핵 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뭐 무슨 나라를 도망쳐가지고 그럴 사람들 아니잖아요. 그런 사람 아니기 때문에 정당한 비자를 거쳐서 그러면은 돈이 드는데 이게 뭐 돈이 드는데 공짜로 해줍니까? 여러분들 필요하거나 여러분들이 똑똑하거나 여러분들이 뭐, 아, 내 뭐 삶을 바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충성! 이 정도로 하지 않는 이상에는 굳이 내가 외국인을 뽑아가지고 영어도 뭐 조금 못하게 조금 딸리는데 하는데 이거를 뽑아줄 이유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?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연봉에 요 조금씩 영향을 사실 법적으로는 영향을 미치면 안 된다는 게 이 법의 이제 그 의미인데, 만약에 한국에 마찬가지입니다. 왜 동남아시아에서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내가 일하는데 거기 연봉이 줄어들거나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뭐 나가서 데모하고 할 거 아닙니까? 맞죠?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미국도 외국인을 뽑을 때 최대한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돈을 줘야 되는 게 법적인데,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, 그렇지만 돈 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, 임마 이거, 아, 내 비자 돈 몇백만 원, 천만 원 써가지고 임마 갖고 있어야 되나. 그 사람 계산합니다. 임마 이거가 내가 3년 4년 그럼 뭐 내가 딱 계약해가지고 영주권 줄게 4년 어떻게 되냐, 일 존나게 시킵니다. 일을 그냥 조금 프리하게 뭐 work and life balance 뭐 아니지. 일 열심히 해가지고 내 투자한 만큼 비자 영주권 투자한 만큼 그렇게 해야지 그게 수지 자산이 맞지. 내가 외국인 미국 사람 안 뽑고 외국인 뽑은 이유가 뭔데? 그거 내가 더 끌고 먹을 게 있으니까 그걸 뽑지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을 딱 보면은 아, 내 연봉이 실제로 이게 연봉에서 미국인에 비해서 내 이제 비자 비용, 뭐 영주권 비용 빼고 이게 약간 좀 또 맞춰가지고 생각하면은 아, 이게 요 정도 내 연봉이다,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가 또 뭐 알아야 될 게 뭡니까? 뭐 연봉을 많이 받는 거 중요합니다. 중요한데 우리가 더 중요한 거, 우리 다 어떻게 합니까? 일을 조금 하고 싶잖아. 예? 일 조금 하고 work and life, work and life balance를 뭐 다 원하시지 않습니까? 그런 거를 생각한다면은 사실 연봉 일을 많이 시키면 크게 뭐 연봉이 많다라고 자랑할 만한 수준이 안 되는 거예요. 연봉 내 돈이 많다, 이렇게 뭐 돈 많이 번다 할 때는 내가 시간당으로 돈을 많이 벌어야지 이게 많이 버는 거지. 내가 평생 고생해가지고 맨날 하루에 주말도 없이 뭐 하루 종일 고생해가지고 1년 동안 일해가지고 work and life balance 하면은 여러분들 그 뭐 삶이 없는데, life가 없는데 뭐 돈만 많으면 뭐예요, 연봉. 오래 살아야죠. 오래 살고 그 돈 모은 돈 뭐합니까? 써야죠. 그렇게 이제 밸런스를 잘 맞추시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거, 이제 연봉의 이제 협상이나 뭐 새로운 직장을 구한다면 이런 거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 번째로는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간단하게 제 경험상으로 이제 딱 얘기를 하는 건데, 실제로 이만큼 돈을 받나? 네, 받습니다. 이 정도로 돈을 줍니다. 근데 세금 떼고 뭐 떼고 뭐 떼고 실제로 이제 세이브하는 돈은 막 크게 크게 한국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수도 있다. 뭐 자기 나름이긴 하지만 자기가 돈 벌지만 진짜 막 그지같이 살고 아껴서 아껴서 살면은 여유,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거는 제가 동의를 합니다. 한국에 비해서. 예, 왜냐면 옵션이 많고 내가 가난하게 살 수 있는 가난하게 사는 게 좀 표현이 이상한데 내가 좀 돈을 적게 쓸 수 있는 옵션이 많고 내가 아낄 수 있는 옵션이 많기 때문에 세이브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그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에서는 제가 미국이 조금 낫다라고 이제 동의를 합니다. 제가 이제 인턴 때 인턴의 미시시피 그 시골의 인턴 시간당 pay가 얼마였냐면은 25불이었습니다. 25불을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salary를 바꾸면 거의 뭐 5만 가까이가 돼요. 인턴이 1년에 5만 불 받는다. 이거는 뭐 한국에서 상상은 뭐 상상 뭐 꿈에도 나오는 상상은 안 되지. 꿈에도 잘 안 나오는 그런 돈인데 그런 거를 인턴을 줍니다. 한국에 비해서는 조금 조금 그래도 살만하다. 근데 일 업무량에 비해서는 뭐 크게 뭐 돈을 많이 번다는 그런 생각을 조금 버려주시면은 아, 이게 내가 연봉하고 내 일하는 양 그런 걸 이제 생각하시면은 아, 여러분들이 이게 돈을 얼만큼 번다라는 생각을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일을 하기 전에 연봉을 알아야지 내가 어느 정도 돈 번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가 말했던 이런 다른 요소들, 물가, 내가 어디 산다, 내가 그 또 그 도시의 그 대체 인력이 어느 정도 된다, 그런 걸 한번 알아보시고 회계사라는 직업을 선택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연봉, 우리 회계사에 대한 연봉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연봉 수준 그리고 또 연봉을 생각했을 때 고려해야 될 요소들, 뭐 여러 가지 지역, 뭐 주별, 뭐 세금, 물가, 뭐 거기서 인력 수급 상황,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판단할 것, 그리고 이제 직급마다 이제 연봉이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있다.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 찾아보면 더 잘 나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일단은 뭐 이런 게 있다, 이런 자료가 있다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예, 저의 이제 인턴이 거의 뭐 연봉이 5만이라면은 뭐 여러분들이 가늠하시기에 아, 요 정도 요 정도 기대를 하면 되겠구나. 하지만 여러분 또 이제 이게 일반적인 미국에 있는 회계법인의 이제 이야기이기 때문에 중소 뭐 대기업 연봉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한국 특별한 경우 뭐 한국 기업 뭐 조그만 뭐 소규모 이제 기업에는 이제 연봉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고려하시면 좋겠고요. 자, 이런 상황들을 다 고려해서 이제 결정을, 자, 여러분들이 뭐 회계사를 하고 싶다, 뭐 하기 싫다, 뭐 이거 좀 낫겠다, 이런 부분을 이제 이런 요소들을 함께 이제 생각을 해서 이해하시면은 조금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일 조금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 영상으로는 조금 더 회계사에 대한 이야기를 더 더 더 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